통배추는 늦가을부터 제철입니다. 추워야 배추의 제맛이 듭니다. 속잎은 고소해지고 줄기는 단맛이 강해집니다. 초가을에 심어 늦가을 김장철쯤에 나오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맘때 김장을 하고 이렇게 담근 배추김치는 가장 맛있습니다. 토란은 여름에 키워서 초가을부터 수확합니다. 잎과 줄기가 워낙 우람해서 사람이 비를 피하는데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입니다. 줄기는 껍질 벗겨 한창 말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뿌리는 캐서 챙겨 먹습니다. 줄기는 초가을에 말려서 겨울 내내 나물로 드셔도 아주 든든합니다. 특히나 육개장에 넣으면 씹는 맛도 좋아서 더 맛있어집니다. 토란대와 토란은 대표적인 가을 식재료입니다. 따뜻한 기온을 좋아하는 터라 여름 이외에는 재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철을 꼬박 지키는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호박은 여름 내내 든든하게 챙겨 먹는 식재료입니다. 여름에는 주로 여린 호박을 챙겨 먹는다면 가을에는 늙은 호박을 챙겨 먹습니다. 또 호박은 늙어야 호박이 가진 영양을 온전하게 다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초가을이라 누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호박도 개량이 다양하게 진행되어서 애호박 품종만으로 키워지는 것도 있고 늙은 호박으로만 키워지는 것도 있습니다. 봄에는 여린 것을 따다가 겉절이나 무침으로 즐기고 여름은 꽃을 피우고 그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다시 가을에 나와서 겨울을 보냅니다. 늦가을쯤이 되면 고들빼기는 뿌리가 튼실해지면서 더더욱 맛이 좋아집니다. 특히나 첫서리가 내릴 때쯤 구입해서 김치로 담가두시면 겨울 내내 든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가을 냉이는 겨울 냉이와는 다르게 아직 추위가 무르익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가 연하고 줄기도 길쭉합니다. 거기다가 향도 잎에서 아주 강하게 나는지라 겨울냉이보다 향이 진하다고 느낍니다. 겨울냉이는 날이 추워서 뿌리 쪽으로 영양이나 성분이 몰리는지라 뿌리가 굵어지고 잎은 작습니다. 그래서 초봄이 되면 냉이는 뿌리가 상당히 질겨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냉이는 봄을 여는 나물입니다. 가을, 겨울에 챙겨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가을에는 잎을, 겨울에는 뿌리를 잘 챙겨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아욱은 재배기간이 짧고 15에서 20도 정도면 재배가 가능한지라 봄부터 가을까지 쭉 만날 수 있는 데다가 겨울 하우스 재배까지 하고 있어서 연중으로 만날 수 있는 식재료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가을 날이 돼야 구수한 맛이 훨씬 좋습니다. 특정한 계절의 맛이 좋다는 건 제철이라는 뜻입니다. 가을날 잘 챙겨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